봐봐. 아래같이 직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고 점 C를 점 E에 오도록 이렇게 접었대. 선생님이 조금 잘못 그려서 <laughs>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좀 달라 보이지만 여기 있는 걸 접어서 이렇게 접은 거야. 이 삼각형인 거야. 자, 근데 중요한 게 여기 길이를 구할 때 우리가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가 있어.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닮음으로 구할 수가 있거든. 자, 닮음은 일단 봐봐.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직각이야. 여기를 선생님이 A도라고 해볼게. 자, 여기는 B도라고 한번 해볼게. 자, 그러면 여기랑 여기를 더해서 구십 도가 된다. 왜냐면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를 빼면 나머지가 구십이어야 하니까. 그래서 A 플러스 B가 구십 도라고 나오고, 그러면 이만큼은 백팔십 도잖아. 그러니까 여기가 구십 도면 나머지 여기랑 여기를 더한 게 구십 도여야 하는데, 그럼 얘랑 얘랑 더한 게 구십 도려면 아, 여기가 A구나. 그리고 이 삼각형에서도 여기가 구십 도야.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B도구나. 이렇게 되는 거야. 어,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다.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얘네들은 닮음이야. 얘를 확대하면 얘가 되는 거고 얘를 축소하면 얘가 되는 거야. 자, 그래서 여기가 팔 대, 자, 요거를 이렇게 접은 거니까 여기가 십이잖아. 어, 이 길이의 제곱은 요 길이 제곱 플러스 이 길이 제곱으로 해서 보자. 십의 제곱은 팔, 팔에 육십사 플러스 에이이의 제곱 이라고 해서 에이이의 길이는 육 센티미터가 될 거야. 아, 그러면 여기가 육 센티미터라고 되는 거야. 그러면 아, 이거 대 이거가, 자, 여기 A하고 직각 사이, 여기도 A하고 직각 사이, 이거 대 이거겠지. 근데 여기는 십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를 빼준 사 센티미터가 될 거니까 얘는 팔 대 육은 사 대, 자, 여기를 네모라고 해볼게. 그래서 팔 대 육은 사 대 네모. 자, 이렇게 되면 얘를 이로 약분해 보면 사 대 삼이 돼. 아, 여기가 삼이겠구나. 그래서 여기가 삼이면 여기서도 또 피타고라스를 쓸 수도 있지만 이 길이가 요 길이고, 자, 여기가 x면 여기도 x가 될 거야. 이렇게 접은 거니까. 그래서 여기가 삼 센티미터가 되면 여기가 팔 센티미터였으니까 x는 오 센티미터라고 나오겠지. 이해가 되겠어?
네.